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구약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는 사백사십육 면에 있습니다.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이까. 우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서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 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지혜롭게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참 오늘 본문하고 제목하고 좀 잘 안 맞는 것 같기도 해요. 다윗이 도망을 갔는데, 다윗이 도망간 이유 여러분 앞에서 아는 거 나와 있는 거죠. 사울이 자꾸 다윗을 죽이려고 하니까 다윗이 도망을 간 거예요. 도망을 가는데 도망을 갔는데 도망간 곳이 블레셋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알겠지만 다윗은 젊은 시절에 누굴 죽였죠? 그 골리앗을 때려잡은 사람. 그 때려잡은 그 곳으로 간 거예요. 가드. 가드왕 아기스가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거기 가서 있는데 사람들이 다 아는 거예요. 다윗이 어떤 사람인지. 여기 나와 있는 거죠. 사울이 죽인 사람은 천천인데 다윗이 죽인 사람은 만만 아니냐. 그자가 바로 이 다윗이다. 근데 당시 블레셋에 갈 수 있었던 이유는 간단합니다. 블레셋은 철기 문화여서 강력했기 때문에 자기네, 이게 자기네들이 솔직히 힘이 약하면 잘 뚱뚱 뭉치잖아요. 근데 블레셋은 뭐예요? 내가 힘세, 나도 힘세는데 서로 힘세라고 하니까 뭐예요? 그게 뭉쳐지지가 않는 거예요. 서로 자기가 힘세니까. 그러니까 블레셋도 약간 흩어져 있는 철기 문화를 갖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서로 뭉쳐지지 않죠. 그러니까 그 중에서 센, 가장 센 가드, 가드왕 아기스한테 몸을 의탁한 겁니다. 의탁을 했더니 웬걸 그 얘기가 다 아는 거죠. 골리앗을 죽였던 이야기라든지, 어? 지금 그 이스라엘은 우리 블레셋과 이렇게 좋은 관계가 아닌데 굳이 저런 사람을 끌어들이냐 받아들이냐 하는 거죠. 그때 다윗이 했던 선택의 방법이 이겁니다. 그 성문 어귀에서 침을 흘리면서 자기, 자기를 이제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그렇게 할까봐, 제거할까봐 그런, 어, 세상 말로 말하는 겉모술수, 우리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지혜롭게 행동을 한 거죠. 그래서 오늘 그를 지혜롭게 라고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총 다윗은 두 번 정도 아기스 왕 근처로 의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요거고요. 요 사건이고요. 두 번째 사건 때는 이렇게 침을 흘리면서 미친 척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두 번째 할 때는 자신이 이제 자신 주변에 이제 수하들도 많이 따라와요. 그럼 몇백 명 되니까 이제 한, 그리고 다 자기를 따르던 사람들이 또 장수예요. 싸움도 잘하고 칼도 잘 쓰고 그러니까 이제 자기도 함부로 못 해보니까 그렇게 행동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동등한 입장에서 행동을 취하죠. 그런데 다윗이 이렇게 침을 흘리며 민치척했던 게 저는 이게 지혜롭게 느껴지더라고요. 만약에 다윗이 젊은 날에 내가 어떤 사람인데, 내가 어, 골리앗 죽인 사람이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고 그런 거에 취해 있었다면 이렇게 미친 척 했을까요? 미친 척 안 했겠죠. 아, 내가 당, 아기스 왕이여 나를 쓰십시오. 어, 내가 어, 당신의 장수를 <laughs> 죽이긴 했지만 나는 어, 엄청 훌륭한 사람이고 그런 약간 곰, 교만스러운 행동을 했었겠죠. 그러면 당연히 아기스 왕의 밑에 있던 다른 족장들이, 부족장들이 그를 시기해서 죽여, 죽일, 죽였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걸 알고 자기 스스로, 자기 스스로 몸을 스스로 낮추죠. 이렇게 스스로 몸을 낮추는 게 지혜로운 행동이라는 겁니다. 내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힘없고 능력 없을 때는 스스로 몸을 낮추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스스로 몸을 낮추셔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근데 자기 자존심 버려가면서 이렇게 하는 행동은 참 어렵긴 어렵습니다. 제가 즐겨 읽었던 삼국지에 조조가 있고 유비가 있고 손권이 있었는데, 조조가 젊은 시절에 유비가 자신에게 의탁해서 옵니다. 근데 조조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유비한테. 이 세상에 영웅은 둘밖에 없다고 하는 겁니다. 유비는 그냥 그날 숨 마시러 그냥 왔는데 이게 무슨 소린가 했는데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조조가, 야, 이 세상에 영웅은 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유비가 어떤 영웅입니까? 뭐 누굽니까? 원소입니까? 뭐 누구 다른 사람들 막 이야기하는데 조조가 그럽니다. 다 아니라는 거예요. 그, 그럼 유비가 물어봅니다. 조조한테. 그러면 누가 영웅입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바로 당신입니다. 그러면 유비 당신이 바로 영웅입니다. 당신 민중이 당신을 따르고 당신이 민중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막 그렇게 하니까 유비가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천둥이 딱 칠 때 바닥 밑으로 들어가서 숨습니다. 그거 무섭다. 그때 조조가 그때 그에 대한 경계를 풀어버립니다. 아, 얘 겁쟁이구나 라고 하면서. 아기스 왕도 그랬을 겁니다. 아, 이거 이, 이런 놈 별놈 아니구나. 아, 이거 미친놈 하나구나. 그래서 본인이 얘기잖아요. 미친, 야, 내, 내 팀에 <laughs> 내 부대에 미친 사람 한 명이 더 없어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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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더 데리고 왔냐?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경계를 풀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지혜로운 행동이라는 겁니다. 계속 그가 그런 경계를 받고 있었으면 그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해서 그 경계를 풀어버린 겁니다. 그게 지혜라는 거죠. 진짜 지혜는, 그리고 이 다윗이 이때부터 점점 지혜롭게 행동을 하는데 어떻게 지혜롭게 행동을 하냐면 그가 모든 일을 하기 전에 있어서 이렇게 행동합니다. 하나님, 내가 저거를 쫓을까요 말까요? 라고 합니다. 내가 저 사, 내가 저 부대를 쫓을까요 말까요? 내가 쫓아가면 내가 이깁니까 집니까? 라고 점점점 뭐합니까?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그 훌륭한 다윗이요. 블레셋의 가장 강력한 골리앗을 죽였던 다윗이요. 오히려 하나님께 질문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잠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지혜의 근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현실은 볼 수 있지만 미래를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과거는 기억을 하겠죠. 하지만 당신, 당장 현실은 볼 수 있지만 미래는 우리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물어보는 겁니다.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 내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쫓아라. 쫓아가서 어, 하면 내가 너를 승리하게 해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저와 여러분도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전하다 보면 이제 젊으신 분들도 이제 설교를 많이 들으시더라고요. 이십 대 분도 계시고 그러시는데, 우리가 자신의 하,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다 보면 성공을 할 때가 있습니다. 혹은 승리할 때가 있고요. 혹은 어떤 경우는 어떤 이들은 등수가 올라가기도 합니다. 근데 사람이요, 신기한 게, 저도 최근에 신발을 샀는데 신발 뒤쪽에만 딱 그 푹신한 게 있다가 이제 앞쪽 부분에도 푹신한 게 있으니까 처음 신었을 때 몰랐는데 그걸 벗고 예전에 있던 신발을 신으니까 역체감이라고 그러죠. 역체감이 나더라고요.
나쁜 데서 좋은 곳으로 갈 때는 이게 뭐 좋은 거야 잘 못 느꼈는데, 나쁜 데서, 아니 좋은 데서 나쁜 데로 가니까 알겠더라고요. 아, 이게 여태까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었구나 라는 말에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해서 승리하고 성공하고 등수가 올라가고 어떤 돈이 쥐어지고 그런 게 점점점 좋아지는 거죠. 그죠? 이걸 부정할 수는 없을 겁니다. 점점 좋아집니다. 근데 그게 쾌락의 일종입니다. 쾌락의 하나인 거예요. 승리에서 도취감, 승리의 도취감에 취하는 거, 등수가 올라가는 거, 도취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성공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다 쾌락의 하나인 겁니다. 근데 우리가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해서 얻어진 게 승리고 성공이고 등수고 돈이고 명예고 권력이고 이런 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되는 거죠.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조금씩 우리가 우리가 하는 행동들이 뭐예요? 노력을 하게 되고 성실하게 되고 근면하, 근면하게 되면 우리가 스스로 삐뚤어지는 것을 느껴지게 될 겁니다. 내가 하다 보니까, 내가 성실히 일하다 보니까 더 많은 돈을 번게 된 것뿐이고, 내가 내 일에 정말 사랑을 갖고 정말 하다 보니까 등수가 올라가게 된 거고 성공하게 된 건데, 그게 바뀌는 겁니다. 그리고 자꾸 그 쾌락에 취하는 겁니다. 승리하는 것도 어떤 쾌락 중에 일부인 겁니다. 근데 앞, 앞에서 말했던 신발이 나쁜 신발 신었다가 좋은 신발 신으면은 모르잖아요. 자기가 쾌락이 점점 올라가는 건 몰라요. 근데 거기서 떨어지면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듣는 분이 이십 대 젊으신 분들이 혹은, 혹은 젊으신 분들이 있, 있으신데, 너무 일찍 성공과 승리와 그 다음에 등수 이런 거에 너무 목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너무 젊었을 때 그게 취하게 되면 못 내려와요. 내려오는 게 너무 힘듭니다. 떨어지는 거요. 좋은 신발 신다가 나쁜 신발 신는 거요. 되게 힘듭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인생도 그렇습니다. 내가, 내가 일, 내가 십 등의 삶을 살고 있다가 백 등의 삶을 밖으로 떨어지면 자기 스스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패배자다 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백 등의 삶도 패배자가 아닙니다. 천 등의 삶도 패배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너무 등수에, 그리고 너무 성공에, 너무 승리에 목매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거는 여러분이 그 쾌락에 도취된 겁니다. 심취한 거죠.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우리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그냥 성실하게 임했을, 임했을 때, 행동했을 때, 아, 얻어지는 승리, 기쁨이, 아이고 이거 그냥 부가적인 선물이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부가적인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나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가야 된다는 거죠. 그런 입장에서 다윗이 침을 흘리면서 미친 척을 했다는 것은 대단한 역행인 겁니다. 왜냐면 사람 말했잖아요. 인생이라는 게 점점점 백 등 했던 사람도 십 등 하고 싶고 십 등 한 사람 일 등 하고 싶은 삶을 살고 싶은 게 당연한 겁니다. 다윗도 그런 겁니다. 다윗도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자기가 여태까지 왕의 아들이라고, 어? 왕의 사위죠, 정확히. 왕의 사위라는 것, 그런 인정을 받은 사람인데 여기 와서 미친 사람 취급을 받는 겁니다. 역행하는 거죠. 엄청 힘든 겁니다. 근데 이걸 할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지혜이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가 그것을 그대로 한 거죠. 딱 봤을 때, 아, 내가 지금 여기서 내가 잘난 척 했다가는 내가 죽겠구나. 내가 여기서, 아, 난 대단한 사람이야. 난 골리앗도 죽였고, 어? 내가, 어, 사울의, 어, 사위야. 이스라엘의 내가 사위야. 이거 말하고 다녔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암살당했을 겁니다. 근데 미치광이니까 누가 미치광이를 건듭니까? 침을 흘리면서, 아, 저 사람이 사울한테 쫓겨다가 미쳐버렸구나 라고 생각하겠죠. 그러니까 전 냅둬도 되는 겁니다. 그렇게 사는 겁니다. 즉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들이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시편을 보면 알잖아요. 시편 일 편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의인은, 악인은 의인의 길을 따를 수 없다라고 합니다. 왜요? 자기가 미치겠거든요. 자랑하고 싶고 나 그런 사람이야 라고 말하고 싶고. 왜? 교만하니까. 남들한테 인정받고 싶고 허세 부리고 싶고 내가 등수 얼만큼이야, 내가 성공 이만큼 했어 라고 말하고 싶은 그 쾌락이라고 그랬잖아요. 남들한테 그 시선을 받고 싶은 그런 악인들은 절대 하나님의 길인 그 길을 절대 갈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묘하게 하나님의 지혜를 주십니다. 근데 다윗처럼 이렇게 주십니다. 다 안 줍니다. 아니, 다윗에게 이렇게 겸손하고 훌륭하고 예의 바르고 어? 싸움도 잘하는데 그러면은 그에게 사람을 이 당시 많이 붙여주고 어? 병사도 좀 많이 주고 돈도 좀 많이 줘서 어? 나라 하나 정도 이끌게 좀 해줘야 되는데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결핍을 줍니다. 부족함을 주는 거예요. 연약함을 주는 겁니다. 이 당시는 사람들이 그를 많이 따르지 않아요.
물론 블레셋의 골리앗을 죽였다는 그거는 하나 있어요. 그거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하지만 그를 따른 사람은 별로 많지 않아요. 오히려 사울을 더 많이 따르죠. 그런 와중에 다윗은 그 결핍을 뭐합니까? 받아들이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인생에는 결핍이 있구나라고 인정을 하면 여러분의 인생이 수월해집니다. 편해집니다. 여러분 어렸을 때, 젊었을 때 시간이 많지 않았습니까? 체력이 막 넘쳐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때 뭐가 없었죠? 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뭘 내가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습니다. 내가 저거 갖고 싶은데, 내가 저거 한번 입어보고 싶은데, 내가 저거 먹어보고 싶은데, 저 무슨 맛일까 궁금합니다. 그런데요, 이제 나이가 삼십 대고 사십 대고 오십 대면 이제 뭐가 생깁니까? 돈이 생깁니다. 주머니에 돈이 좀 쌓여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때 되면 뭐가 없어집니까? 그렇습니다. <laughs> 여러분의 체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막 젊었을 때처럼 못 놉니다. 놀 수 없습니다. 그리고 뭘 먹어도 뭐하세요? 입맛이 그렇게 아, 맛이 있다? 맛이 없습니다. 인간이 굉장히 오묘한 존재입니다. 늘 결핍이 있습니다. 그렇게 돈이 또 있으면 내 체력이 약하고 내가 이제 먹어도 맛이 없습니다. 즉 하나님은 이 세상이 완전한 충만이 없음을 알게 하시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지혜인 겁니다. 그 지혜를 여러분이 받아들일 때 여러분들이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내가 그 결핍을 인정해야 되구나 하면 돼요. 근데 그걸 인정 못하면 어떻게 되죠? 악인이 되어가는 겁니다. 젊은 날 사기쳐서 한탕 크게 벌려서 돈을 챙기는 겁니다. 왜? 젊었을 때 돈이 없으니까. 나이 들어서 뭐합니까? 돈이 있는데 체력이 딸리니까 잘못된 약들을 계속 먹는 거죠. 거기다 돈을 쓰죠. 자기 건강을 위해서 돈을 막 쓰는데 늘 제자리 걸음인 겁니다. 괜히 쓸데없이 많은 약 먹어서 뭐예요? 간이 안 좋아지죠. 참 인간은 오묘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잘 분별하셔야 됩니다. 나의 결핍을 인정하는 게 지혜인 겁니다. 다윗도 자신의 결핍을 인정했습니다. 어떤 결핍이죠? 아, 난 아직 힘이 부족해. 난 아직 부족해. 난 아직 연약해. 그걸 인정하고 받아들이니까, 그 자기 스스로 결핍을 받아들이니까 이런 지혜가 생기는 겁니다. 아, 나 힘없는 척 하자. 나 미친 척 하자. 그래서 지금 이 사람들이 나를 향한 경계를 풀어버리자 라는 거죠. 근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다윗에게만 결핍을 주지 않았어요. 요셉도 결핍의 삶을 살았습니다. 요셉이요? 얼마나 똑똑합니까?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심지어 하나님과 늘 대화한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그도 결핍이 있었습니다. 그는 형들에게 그렇게, 형들이 그렇게 못살게 굴었죠.
아마 요셉이 중간에 감옥에 안 가고 거기서 빠져나왔으면은 그 감옥살이 이 년 했잖아요. 그걸 안 하고 그냥 왔으면 그냥 총리가 아닌 <laughs> 상태로 집에 갔으면 아마 형들이 죽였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때 한 번 더 결핍을 줍니다. 그는 아무 죄도 안 지었는데 감옥에 이 년 더 들어가게 합니다. 옥살이하게 하는 거죠. 근데 그 결핍 덕분에 그는 총리의 자리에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는 그 모든 것이 지나고 난 후에 뭐라고 합니까? 이 모든 것은 누가 하셨다? 하나님이 이끄셨어. 그러니까 형들이 나한테 악행을 한 건 알지만 형들이 이끄셨기 때문에, 아니 하나님이 이끄셨기 때문에 내가 그냥 받아들일게. 그게 요셉의 지혜였던 겁니다. 우리도 그 지혜롭게 그 지혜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하나, 첫 번째 먼저 하나님을 찾으셔야 돼요. 하나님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을 찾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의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결핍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아, 물론 젊었을 때부터 부자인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게 그렇게 막 이 말씀을 듣는 분 중에는 없, 거의 없을 거예요. 왜냐면 뭐 재벌이나 그런 정도 수준일 거니까. 그리고 그런 사람들도 무조건 결핍은 있습니다. 세상에 완전, 완전한 거, 완벽한 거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것을 만들어내기 위해 이 세상에서 있는 동안 뭐 물건이라든지 제품이라든지 혹은 뭐 어떤 다른 사회의 어떤 시스템에서 그걸 이용해서 계속 우리가 그걸 추구해 나갈 뿐이지, 그게 추구해 나가서 만들어진다 해도 완벽하게 정말 우리가 완전하게 충족되는 삶은 거의 없거든요. 다만 우리가 충족될 수 있는 건 하나입니다. 내가 결핍을 인정하고 그 부족한 결핍된 부분을 채워주시는 것이 누구다? 하나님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이끄시는 그 삶을 내가 뭐 하겠다? 따라가겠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럼 시편 일 편 기자의 말씀처럼 우리가 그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의인은 악인의 길에 서지 않고 그 길을 따라가지 않고 그 길을 앉지 않고 그냥 오로지 하나님이 인도한 그 길을 가는 거죠. 하지만 악인은 뭡니까? 의인의 길을 못 따라갑니다. 바람에 나은 겨와 같고 그냥 바람 불면 날아가 버리고 뭐 무슨 힘든 일 좀 있으면 죽어버린다는 거죠. 여기 이 말씀처럼 오늘 다윗이 큰 시험을 당합니다. 큰 시험 당해서 어떻게 해결합니까? 자기의 힘으로 해결하지 않습니다. 아, 전체적인 큰 맥락에서 자신을 봅니다. 아, 나는 아직 부족하구나. 아직 나는 연약하구나. 그걸 받아들이는 거죠. 하지만 악인들은 그걸 못 받아들입니다. 왜 내가 부족해? 내가 골리앗도 죽였는데? 내가 어떤 사람인데? 하면서 교만의 자리에 앉죠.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듣고 여러분들, 저 여러분 지혜롭게 이번 한 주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말씀을 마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다윗의 지혜를 우리가 엿봅니다. 그는 부족할 것 없고 싸움도 잘하고 정말 능력도 있는 남자인데 그는 지혜롭게 행동해서 자신에게 처해졌던 경계, 또 두려움, 위협을 피해 나갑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 지혜롭게 이번 한 주간도 잘 승리해서 살 수 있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신 나사렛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